오늘은 귀여운 그림. 귀엽게 여기 이렇게 뽕뽕하게 할까? 좀 뭉게뭉게한 느낌으로, 폭실폭실한 느낌으로. 이제 몸통 검을 들고 있는 걸로. 자, 요런 포즈로 그려봅시다. 아직 눈을 안 했네. 눈도. 코는 점대기 하나로 이렇게. 이게 누구냐고요? 누군지 아시죠? 이름이 뭐지? 아, 얘는 이노스케예요. 이노스케. 이노스케인 거 다들 아시죠? 딱 봐도 이노스케. 내려와. 얘는 조금 이제 색을 연하게 해서 이 위에다가 그림을 그려야겠죠. 내가 조금 귀여운 스타일로 그려보는 거예요. 내 맘대로. 그냥 맘대로 그리는 거야. 왜냐고? 그건 내 맘이니까. 잘 그리든 못하든. 너무 막혔나? 자, 이노스케를 보고 내 스타일대로 그냥 그리는 거예요. 귀엽게 SD로. 얘 털은 뾰족뾰족한데 나는 그냥 이 뽕실뽕실한 느낌으로, 뽕실이가 더 귀여운 듯해서 본인 스타일로 그냥 그리면 돼요. 약간 몽게몽게 몽실한 몽실이 느낌으로. 내 맘이니까. 자, 이제 눈. 눈도 그렸고, 눈은 양쪽으로. 자, 눈을 이렇게 했고, 이제 얼굴.
가끔 이렇게 그려보는 것도 재미가 좋아요. 여기를 좀 더 뾰족하게 하고 싶은데 일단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귀, 그리고 뒷머리. 아, 뒷머리는 이따 해야겠다. 몸통을 먼저 그려야겠어. 몸통, 얼굴을 좀 내릴까? 얼굴을 내리고 팔을 그리는 거야, 팔. 여기 검 하나 했고, 이제 이쪽 손. 막 잘 그릴 필요 없이 그냥 막 그리는 거예요. 끄적끄적.
이렇게 내 맘대로 그리면은 그리는 게 훨씬 수월해요. 머릿속에 떠오르는 대로 그냥 막 그리면 되기도 하고 편하게 편하게 그릴 수가 있어. 전화가 오네. 발가락. 자, 이렇게 됐어요. 이노스케. 간단하죠? 내 맘대로 그리는 그냥 이노스케. 이제 여기서 수정 조금 이렇게 하고, 보고 그리는 것도 재미있긴 한데 가끔 이렇게 자기만의 참고를 해서 캐릭터가 없으시면 저처럼 이렇게 다른 캐릭터를, 좀 유명한 이런 캐릭터를 참고해서 그려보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. 막간을 이용해서 색칠하기 얘를 레퍼런스 해주고, 내가 레퍼런스밖에 지금 기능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냥 레퍼런스로 아주 간단한 단색으로 칼라를 골라봅니다. 칼라는 자기 스스로 이렇게 만져보는 게 더 좋아요. 이렇게 선이 조금 삐져나가면은 이렇게 되더라고. 그러니까 막 다 칠할 거 아니면은 칸칸을 이렇게 딱딱 연결을 해주세요.
색칠도 내 맘대로. 색은 조금 그래도 이노스케의 칼라를 찾아서. 눈이 파란색인가? 눈동자만 파란색인가? 색칠하니까 조금 더 귀여워지고 있죠. 아주. 일단 머리카락은 요렇게 해주고, 뒷머리를 안 했네. 뒷머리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. 애기니까, 애기 버전이라 뭐 뒷머리는 안 해도 되긴 하겠다. 뭐. 근데 뭐 하는 거야? 야, 그냥 크게 그려서 하면 되잖아. 이 뭐 하는 거야? 이게 뭔 바보짓이야? 이렇게 하지 말고 전체로 그냥 크게 해서 하면 돼요. 자, 이노스케. 대충 요렇게 끝났어요. 이노스케, 이노스케. 그냥 그리는 이노스케. 이노스케. 귀여워지고 있어. 색을 칠할수록 더 귀여워지고 있죠. 막 디테일하게 안 칠해도 돼. 부드러운 느낌이 나게. 요런 느낌으로. 간단하죠. 요건 나름대로 내가 창작한 거니까 사인. 보고 그린 것들은 사인 안 하는데 요건 나름의 창작이니까 사인을 해봤어요. 끝! 아, 여기 안 했네. 대충 끝! 감사합니다.